금리 인하 시기에 공략 필요한 주식들 뭐가 있을까요? 이 주식은 바로 신고가 상승 시동건 금리 인하 수혜주. 금리 인하가 시기가 찾아오고 본격화가 되니까 사실 근데 이거 저희 채널 보셨던 분들은 어디 어디가 금리 인하 수혜주고 어디 어디가 금리 인하 피해준지 이거 간단하게 아시는 거죠. 그냥 쉽게 쉽게 설명을 여러 번 드렸었죠. 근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요거 깔끔하게 그냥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그냥 요거 가지고 계세요. 이거 자료를. 그래서 매년 보세요. 아, 나 이번에 금리 인하 수혜주 못 잡았어. 아직 늦은 것도 아니고 잘 찾아보면은 굉장히 많이 있고 눌림목도 올 거고 기회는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금리 인하 시기 그리, 그리고 금리를 상승시키는 시기, 그 초저금리 가는 시기 계속 찾아와요. 이 사이클은 투자를 한다면 계속 나에게 찾아오니까 기회는 진짜 준비된 자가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준비된 자가 학습된 자가 가져가는 거예요. 항상 가지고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리 인하 시그널이 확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금리 인하 하는 거예요. 구월에 이제. 그리고 대한민국도 금리 인하 시월에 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채권 시장은 이미 이 회 정도의 금리 인하는 반영을 하고 있는 거죠. 삼 년물만 봐도. 자, 이 시점에 자주 다뤄본 내용이긴 한데 금리 인하에 대한 정리를 좀 해달라. 그리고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온 거고요. 금리 인하의 시기에 그 금리 인하 수혜를 보는 업종, 피해보는 업종을 명확히 나눠야 됩니다. 일단 국제유가는 왜 그런 거야? 라고 하시겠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 그리고 금리가 실제로 인하가 되면 통상 상승하는 국제유가가 추세를 보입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좀 늘어나니까 그 기대감에 먼저 국제유가는 상승을 하는 수요 측면에서 올라가는 게 있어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지금 뭐예요? 어, 중동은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지금 더해졌다. 그래서 유가가 조금 더 반등이 나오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리비아가 지금 생산량을 줄였다. 그러니까 또 올라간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국제유가 상승을 금리 인하 시기에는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이에 따라서 유가 관련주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금리 인하하면 어떻게 돼요? 수출주는 피해를 보죠. 천삼백팔십 원이었잖아요. 얼마 전에. 지금 얼, 그리고 어제가 천삼백십오 원이었잖아요. 한 개에 천삼백팔십 원에 팔던 건 천삼백십오 원에 팔아야 되는 거면 이익 추정치가 감소가 되는 거죠. 수출주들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나 해외에서 만들어서 팔건 간에 수출주들은 이익이 줄어들어요. 반대로 물건을 수입하는 입장에서는 천삼백팔십 원에 수입하던 거를 천삼백십오 원에 수입하니까 싸게 수입하는 거죠. 오케이 thank you 라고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가공을 해가지고 이익을 낸다. 요거는 이제 기업 이익 입장에서는 이익이 늘어날 수 있는 구조로 가는 거죠.
대표적으로 뭐가 좋아요? 항공주. 항공주는 리스를 많이 해요. 그 항공기들에 대해서. 그리고 대금 결제를 달러로 합니다. 그 유가도 달러로 결제해요. 유가가 그래갖고 올라가는데 달러가 내려가면은 똔똔이 되고 나머지는 달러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이익 추정치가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 시기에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면 이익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구조예요. 모든 게 스테이가 돼 있고 모든 게 그대로고 전분기 대비해서 달러로 결제를 하는데 달러가 약으로 간다? 그럼 이익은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항공주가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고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던 게 항공주가 지금 빌빌거리고 있긴 한데 금리 인하 본격화 얘기가 나오면서 아마 어, 시동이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고, 그쵸? 근데 이게 뭐 어마어마하게 이익 추정치에 대단하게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보험이 될 수 있다라는 심리적인 그리고 기대감에 의한 주가 상승이 선반영돼서 올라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리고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공기업이 올라갔어요. 얘 왜 올라갔을까요? 부채 관련 이슈입니다. 부채가 많은 기업들이에요. 차입을 많이 한 기업들은 금리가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내가 저기 아니 주택담보대출 하신 거 생각하세요. 주담대인데 내가 일억 빌렸는데 금리 오 퍼센트일 때 보다 사 퍼센트일 때 일 년에 오백 내는 거 사백 내는 거잖아요. 그럼 달에 사십 들어가던 게 달에 삼십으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건 자연스럽게 그냥 바로 나오는 거죠. 한 달에 십만 원씩 내가 여유가 생겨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재투자를 할 수도 있고 가정경제라면. 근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부채가 너무 커요. 근데 그 부채가 워낙 크니까 금리가 조금 내려가도 부채 부담이 조금이라도 이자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부채가 이렇게 큰 기업들이 굉장히 수혜를 볼 수 있다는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가 오를수록 이자 부담이 커지고 위험해지지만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얘네들은 이자 부담이 줄어든다. 그래서 기술주, 성장주, 그리고 부채 부담이 많은 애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기술주, 바이오, 네이버, 카카오, 이차전지 이런 애들이 금리 인하 시기에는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어, 종목군으로 꼽히는 거예요. 어제 네카오도 올라갔죠. 바이오도 지금 꾸준하게 올 초부터 올라가고 있는 게 금리 인하 기대감도 분명히 있는 거죠. 특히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올 차입입니다. 실적이 없어요. 얘네들 막 실적 일 년에 삼억인 애들 많아요. 상장기업인데. 미래가치를 보는 거죠. 하나만 터져라. 그리고 이 외에도 부채가 많은 기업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전력이랑 한국가스공사 두 기업 부채가 이백오십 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줄어들면은 당연히 이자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이익 추정치 상향되죠. 직접적 영향주죠. 그리고 건설주는 금리 인하가 되면은 주택시장이 활성화된다는 기대감이 있죠. 건설 경기 활성화되겠죠? 그럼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다. 그러면 이제 건자재나 이런 애들도 자재가 도니까 같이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지금 체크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구조를 파악하고 초창기에 선점해서 자금을 운용하는 것도 포트폴리오 구성의 묘미니까 이런 부분을 체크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짧고 굵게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죠.